파주여행 첫째 날입니다. 처남네 가족들과 장인어른 장모님을 모시고 파주로 일 박 이 일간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방문한 곳은 콩밭들이라는 두부요리 전문점입니다. 맛은 그냥 평범한 정도입니다. 점심을 먹고 오두산 통일전망대에 방문을 했습니다. 오두산 통일전망대는 헤이리 마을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에는 전시관 형태로 전시물들이 있고 삼 층부터 전망대가 있습니다. 북한이 눈으로 보일 정도로 매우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점심을 먹고 커피 한 잔 먹으려고 문지리 오삼오라는 대형 카페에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내부에 식물원처럼 꾸며져 있는 대형 카페인데, 오늘 원래 야외에 있는 마당이 넓은 카페 같은 쪽을 가려고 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실내 공간이 넓은 카페로 방문을 했습니다. 대형 카페들을 방문해서 항상 아쉬운 점은 뭐 커피 맛이라든지 음식의 맛이 완성도가 매우 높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냥 공간을 방문하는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마침 저희가 여행 간 날이 처남댁 생일이었습니다. 어, 호텔에 돌아와서 간단하게 생일 파티를 진행을 했습니다.
저녁을 먹으려고 방문한 곳은 파주 문산 뒷고기라는 고깃집이었습니다. 여기 고기가 아주 신선하고 맛있다고 평이 좋길래 한번 방문했습니다. 평소에 흔하게 먹지 않는 돼지고기 특수 부위들을 파는 곳인데 어, 여기 상당히 맛이 괜찮습니다. 저녁을 먹고 산책을 할 겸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치킨과 맥주를 사서 호텔에서 오늘 하루를 그렇게 마무리하였습니다. 파주 여행 둘째 날 영상입니다. 아침에 간단히 빵과 커피를 먹으려고 마롱리면사무소라는 어, 대형 카페를 방문했습니다. 카페가 정원이 상당히 넓게 조성되어 있어서 되게 여유 있는 느낌이었고 저희가 오전에 일찍 방문해서 사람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저희 예쁜 둘째 딸입니다. 그리고 저희 처남과 처남댁, 그리고 처남네 귀여운 우리 마스코트 아기입니다.
임진각 평화 곤돌라를 타러 왔습니다. 평화 곤돌라를 타면은 어, 일반인이 들어갈 수 없는 디엠지 어, 민간인 통제구역까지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캠프 그리브스는 실제로 미군들이 이천십삼 년도까지 주둔을 하였던 곳으로 오십 년 정도 미군 기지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약간 전시관 같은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많이들 알고 있으신 그 드라마 태양의 후예 촬영을 여기서 진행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엔시티라는 그룹이 여기서 화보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구경을 다 마치고 점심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엄청난 웨이팅을 감수하고 방문한 만나반점인데 특별히 추천할 만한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서울로 돌아오기 전에 그냥 헤어지기가 아쉬워서 어라운드 에잇이라는 카페를 잠시 들렸습니다. 시월 말이 할로윈데이여서 카페를 할로윈데이 느낌으로 꾸며놓은 상태였습니다. 이번 파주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